안녕하세요. 아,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십구 년 내년이죠. 기해년 새해를 맞이하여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큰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무슨 선물이냐고요? 아, 제 선물에 앞서서 어, 제 경우에 자, 진인사 대천명 제 개인 훈이고요. 자, 피디씨에이 어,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제 새해 훈입니다. 아, 자, 선물은 바로 이겁니다. 훈이죠. 가훈, 개인훈 같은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의 결심을 어, 실현시켜줄 그런 훈입니다. 이 훈 테이블은 all이라고 써있죠. 성격면에 모든 오행 성격에 다 해당되는 그런 훈이 되겠습니다. 한 십여 개 정도 어, 발췌를 해봤고요. 어, 하나 몇 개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 Laughter is the best medicine. 웃음은 최고의 명약이다. 뭐 다 아시는 그런 부분이죠. 두 번째, 어, 학생 여러분들이 친숙한 어, 그런 건데요. Y는 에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B. 어, Y는 즉 결과는 에이엑스, 즉 X 인풋에 비례한다는 뜻이죠. 어, 뒤에 또 다른 한자성어로 나오지만 어, 득, 종, 득, 어, 종두 득두, 즉 콩 심은 데 콩나고, 콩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뜻이죠. 네. 결과는 노력에 따라서 비례한다고. 백 퍼센트 그러지 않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죠. 그리고 뭐 제가 말씀드렸던 피디씨에이, Plan, Do, Check, Action. 어, 아마 직장을 다니시거나 어떤 일들을 어, 산업계나 학계에서 execution 하거나 뭐 어떤 것들을 개선할 때 많이 쓰는 용어죠. Plan, 계획을 세우고 do 하고 check, action. 체크, 어떤 것들이 잘못되어 있는지 잘 가고 있는지 체크하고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액션을 하는 거죠. 아, 피디씨에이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 말씀드렸던 뭐 진인사 대천명, 제 가훈, 뭐 그다음에 세상에 공짜는 없다. 아, 이거는 사실 저희 숙부님들 중 한 분이 가훈으로 삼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아, 그 숙부님의 아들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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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님이 그 입사 면접할 때 면접관한테 가훈 얘기를 할 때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 얘기를 해서 합격을 했답니다. 그것 때문에 한지 안지는 모르겠지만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 다음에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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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is the soul of genius. 사랑에 대한 거죠. 사랑은 아, 소신의 영혼이다. 모차르트가 아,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사랑의 중요성을 얘기한 거죠. 두말할 필요는 없죠. 자, 여러분의 새해 소망, 결심, 목표를 실현시켜줄 마법의 돌. 아니, 마법의 돌은 아니고 마법의 문구죠. 아, 앞에 설명드렸던 거는 공통된 거고요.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오행 성격에 맞는 아, 그러한 아, 새해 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아직 여러분들의 새해 목표나 결심 이런 것들이 없다고요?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만드세요. 아, 친구분들, 그 다음에 지인분들 꼭 만드세요. 아, 그리고 아직 오행 성격을 모르신다고요? 아, 괜찮습니다. 자, 오행 성격 체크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부분들에 체크해서 여러분들의 오행 성격이 무엇인지를 확인하시고요. 혹시 뭐 이것만 가지고 모르겠다면 보충 설명이 필요하시면 제 유튜브 채널에 명리야놀자 채널에서 나의 오행 성격 영상을 찾아서 한번 봐주십시오. 어, 그러면 되고요.
또는 그것도 뭐 귀찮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주팔자를 보신 분들도 있고 어, 어, 보실 수도 있을 텐데 거기에서 일간이라고 있습니다. 일간, 어, 년, 월, 일, 시 할 때 일의 간에 해당되는 그 일간이 뭔지를 파악하시거나 또는 정말 뭐 다 귀찮다 그러면 여러분 띠는 아시죠? 여러분이 언제 태어나셨는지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띠를 화, 활용하셔서 어, 여러분의 오행 성격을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행 성격 중에 어, 내년이 기해년이죠. 황금돼지해라고 합니다. 기가 천간, 어, 여섯째 천간 기고요. 그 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토는 노란색이죠. 그래서 황금을 대표하고요. 해는 돼지해입니다. 어, 오행 중에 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황금 돼지 해는 굉장히 대박이 날 해고요. 그 황금 돼지 토의 기운이나 수의 기운 그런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더 힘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 더 잘 되는 그런 대박나는 한 해가 될 겁니다. 또는 토의 생을 받는 아, 금도 마찬가지고요. 수의 생을 받는 아, 목의 성격을 가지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더 기운을 받는 한 해가 되실 거고요. 자, 그럼 토형 성격부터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토형분들이나 또는 진술충이라고 하죠. 띠로 말하면 용띠, 백띠, 소띠, 양띠 이런 분들은 이 테이블의 문구를 사용하셔서 앞에서 설명드렸던 올에 해당되는 그런 훈이나 또는 지금 이 토에 해당되는 훈들 중에서 필이 오는 걸로 여러분들이 딱 보면서 아, 이거 내 것 같아, 이거 나하고 맞는 것 같아 하는 필이 오는 것들을 여러분들의 새해 훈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이 토는 성격이 신의, 인의, 신, 신의, 애지, 뭐 중용 이런 것들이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해당되는 분들은 다음 훈들 중에서 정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자, 금형 성격의 분들입니다. 금형 성격의 분들이나 금형은 신유라고 해서 원숭이와 닭띠의 분들은 이 테이블의 문구를 참조하시면 되고요. 또는 나는 의, 의, 의가 최고야 뭐 하는 그 의, 강직 이런 것들의 키워드, 여러분들의 인생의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테이블의 훈이나 앞에 올의 리스트에 있는 훈들 중에서 여러분들의 필이나 직관이 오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뭐 유지자, 사경성 이런 내용들이 있죠. 이거 좀 생소한 단어긴 하죠. 유, 있는 것, 지, 뜻이. 자, 사람은 사, 일이 경성, 이뤄지다 이런 뜻입니다. 즉 뜻이 있으면 마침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뜻이고, 뭐 결단해지도 있고요. 아, make your own happiness, it's up to you. 즉 행복은 여러분들한테 달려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쭉 있죠. 자, 다음은 수형분들이나 수는 아, 해, 자축, 해, 자주, 해. 그래서 돼지, 내년 돼지나 아, 개, 아니, 자, 쥐죠. 쥐띠분들은 아, 이 테이블의 문구를 사용하셔서 훈을 정하시면 됩니다. 수는 지혜를 대표하고요. 또 물을 대표하고요. 또 아이디어 뱅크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인생의 키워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아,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뭐 지성이면 강철이다. 뭐 후회 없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하며 살자. 뭐 될 놈은 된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백문이 불여 일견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영어의 세 번째 보면 Don't spend your life looking back. Remember the good times, but look forward to new ones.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뒤돌아보고 쓸데없는 일에 이렇게 시간을 쏟아지 말라, 말고 좋은 시간을 기억하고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라 이런 뜻입니다. 우리 물론 앞으로만 흘러가지 뒤로 돌아보면 안 되는 거죠. 네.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은 목형 성격의 분들이나 호랑이띠나 토끼띠 분들은 테이블의 문구를 아, 참조하시면 됩니다. 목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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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 그러니까 인의 예지 신중에서 인, 어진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나무, 시작 이런 것들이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키워드를 갖고 계시는 그런 분들은 이 목형 성격의 훈들이나 또는 어, 앞에서 맨 앞에 올 리스트에 있는 훈들을 새 훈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 올인이 있네요. <laughs> 올인, 모든 것을 걸어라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Can do it 하면 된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결초보은 이런 것도 있죠. 그다음에 느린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멈추는 것을 두려워해라 뭐 이런 훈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화형 성격의 분들이나 화는 사오도, 뱀, 그 다음에 말, 띠분들은 이 테이블의 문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의 분들은 예, 예의를 중시하고요. 그다음에 불, 밝음, 빛, 그 다음에 또 화의 분들이 말을 잘하시죠. 달변, 이런 것들이 키워드이신 분들은 올리스나 이 화에 해당하는 훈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필이 오시는 걸로 어, 새해 훈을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의 분들은 말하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런 거 입은 하나 귀는 둘, 즉 어, 말씀은 잘하시지만 침묵은 금이다 이런 얘기가 조금 있죠. 그래서 많이 듣고 말하는 걸 좀 줄이자 뭐 이런 것도 괜찮죠. 뭐 또 이런 것도 있네요. 할 때는 하고 그럴 때는 놀자. 아, 이거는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해줄 얘기가 아, 기가 아닌가 하네요. 일체유심조 중요하죠. 일체유심조. 아, 마음먹은 대로 달려있다 모든 것은. 네. 이런 것들 중에서 훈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심플하죠? 네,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복잡합니다만 이 정도의 기본 키워드, 샘플을 어, 가지고 여러분들의 그 경험이나 직관을 더하면 뭐 검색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훈 그런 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적합한 이천십구 년 그 베스트 새해 훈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 동영상에 나와 있는 그 훈들도 그 엑기스들만 뽑아서 상당히 어, 의미 있는 그런 훈들이 있기 때문에 이 훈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를 선택 선택하셔도 최고의 훈이 될 것이라고 보증합니다. 아, 참고로 그 여러분들이 새해 선물로 이것을 공유하거나 하실 때 그 선물용 풀 훈 디비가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뭐 백 개 이내로 뽑았지만 실제 디비에는 뭐 수백 개 정도의 그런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곧 완성이 되는데요. 그 완성된 디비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전에 어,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이나 어, 이메일을 주시면 제가 디비를 어, 일, 이 주 이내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천십구 년 기해년 황금돼지해 뭔가 이루실 것 같은 에너지가 느껴지시지 않으시나요? 여러분들이 훈을 정하시면 더 느껴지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천십구 년 새해 구체적인 목표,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 그 다음에 결심 이런 것들을 지금부터라도 정하시길 아, 빌고요. 그렇게 하시면 이천십구 년은 어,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 어, 전환점이 되는 한 해가 되기를 될 것입니다. 반드시 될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 말한 대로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